선교사 부부, 아만다라는 싱글 여선교사, 그리고 지병석 씨 그 부인 5명이 첫 예배를 드린 곳입니다. 그래서 방성이 5개가 있는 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걸 복원할 때 할 수 있으면 그대로 다 써라 했더니 뜯어놓고 보니까 나무고 뭐 쓸 수가 없어. 그거 다 버리고 그대로 쓴 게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주춧돌이요. 돌이 깎아져 있어요. 위치 그대로 딱 놓은 거예요. 이건 그대로 쓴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오늘 봉문을 못 열었는데 봉문 열리면 대들보가 있는데 대들보는 그대로 썼습니다. 대들보가 하나가 아니라 둘을 이렇게 나갔어요. 그걸 그대로 쓴 거예요. 그래서 복원이 됐고, 방문을 열었는데 방에 있는 그 침례교 역사, 간단한 약사지요. 그 밖에 있는 걸 안에다가 또 똑같이 해놨어요. 밖에 있는 걸 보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첫 예배가 시작된 지가 벌써 124년인가? 네. 그렇게 흘렀는데 지금은 국내 3,500여 교회, 해외 한 1,000교회 해서 4,500여 교회가 탄생됐다는 거예요. 이건 놀라운 그런 역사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하시고, 중요한 건요, 저쪽에 가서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1898년도에 저쪽이 그 폴링 선교사가 기역자 집을 짓고 살다가 그분이 아들이 여기서 결국 소천해요. 풍토병으로. 그래서 아들을 양화진 묘지에 묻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당신을 파송했던 고든 목사님도 돌아가시고 또 그 파송 주체가 됐던 신집사도 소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후원도 끊어지고 여러 가지 아픈 상처를 가지고 철수를 했어요. 그러고서 공주에 있던 스테트만이 이쪽으로 옵니다. 와가지고 저쪽에 있는 기역자 집을 기역자 교회로 개조해서 교회가 기역자 교회가 된 거예요. 이제 그쪽에 가서 말씀드립니다.
여기
볼링 선교사가 본국으로 돌아가서 그 말년에 찍은 사진이야. 이게 둘째 아들, 첫째 아들은 여기서 풍토병으로 가고, 이게 셋째, 넷째, 넷째는 딸입니다. 실제로 연구해 보니까 이 딸이 여기서 태어났어요.
천천히 내가 이제
여기 이제 침례교에서는 이 세 분이 여기서 태어났다고 그러는데 아마 여기 오기 전에 서울 쪽에서 태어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쪽으로 말씀드린 대로 1898년도 여기서 기역자집을 지었는데 문제는 여기 땅을 산 거예요. 4732평의 땅이 어디냐? 이쪽으로 먼저 길 있지요. 길로 해서 옥녀봉 대가 쪽으로 조금 내려가 가지고 아까 올라온 우리 중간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저로 위로 올라가 가지고 여기 보면 그 지금 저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집 근방까지 쭉 해서 이 광장 중간 지점으로 딱 자르면 이게 4732평의 땅입니다. 이게 옥녀봉이 3분의 1이나 되죠. 엄청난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기역자집을 기역자교회로 개조해서 여기서 예배드리고, 사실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여기 이제 선교사들 세 분이 이쪽 와서 살게 되고 이렇게 발전했는데, 문제는 이쪽으로 와보세요. 신사입니다. 사진 보면 그게 나와 있어요. 그 뒤에 요짝에 그 뭐야 정자나무 양쪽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거긴데 이것이 1908년도 지었는데, 여러분 역사를 보면 1940년대 되면 일제가 진짜 아주 악랄하게 가죠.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생각할 때, 야, 이 신사를 크게 지어야 되겠다. 사실 어조용 신사를 지키기 위해서 보니까 저건 좁잖아. 이 밑에다 지려고 한 거예요. 밑에다 지려고 하니까 여기가 침략의 땅에 침범이 돼서 1939년에 581평을 두 필지인데, 그게 이제 증여 형식으로 매매 형식으로 뺏어가요. 그랬다가 나중에는 전부 다 이걸 몰수하게 됩니다. 그거 몰수하기 직전에 1942년도에 침략의 지도 32명을 원산 헌병대로 끌어가서 감금하고 폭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결국은 9명은 굴복하고 나머지 32명은 풀려나는데, 그 시점이 뭐냐? 바로 이 4732평의 땅을 신사부지로 넘겨주는 거예요. 등기 이전 된 뒤에 이 기역자 교회는 불을 질러서 없앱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아까 최초 교회는 여기 안 보이잖아. 이쪽에서. 전혀 안 보이니까 관계없으니까 그냥 놔둔 거예요. 그게 그대로 보존되다가 결국은 이제 그게 소중하니까 향토유적 38호로 지정되고 여기 이제 결국은 복원이 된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쪽으로 보시죠.
늦게 오신 거지? 한 달 안에 못 먹었네, 그네. 갖고 와서.